조만간 은퇴를 하잖아. 은퇴를 하면 소득이 없어지는 거잖아. 이게 제일 큰 문제잖아. 소득은 없는데 평균 수명이 늘어나니까 계속 우리가 살아가야 되니까 어쨌든 수입을 발생해야 되는데 정기적인 수입을 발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. 자, 그러면 그런 어, 노후를 대비한다면 어떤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? 그냥 쉽게 생각하기로는 그런 거지. 월세 나오는 상가, 오피스텔, 뭐 쉽게 생각하면 그거야. 그런데 그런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고 또 비싸잖아. 비싸잖아. 요즘에 십억짜리 상가 산다고 하더라도 월세 얼마 받겠어? 한 달에 뭐 한 이삼백 나오면 잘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거 말고, 그거 말고 이형아가 말해주는 노후를 생각할 수 있는 경매 비법이 있어. 경매로 물건을 사면 좋은 것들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. 첫 번째, 농지연금이라는 게 있어. 농지연금. 농지연금. 농지연금 뭐냐면 국민연금처럼 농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는 거지. 만 육십 세부터. 이게 원래는 만 육십오 세 이상부터 받을 수가 있었거든. 근데 육십 세로 이번에 낮춰졌어. 그래서 조건도 많이 완화됐는데 이게 일 인당 최대 삼백만 원씩 받을 수가 있거든, 한 달에. 그리고 부부가 공동으로 신청을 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어. 그러면 부부 합산이면 최대 육백만 원 받는단 말이야. 그럼 뭐 한 달에 육백이면 떡치지 않겠어. 근데 농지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사실은 여러 가지 요건들이 필요하거든. 일단 나이는 육십 세 이상이 되어야 되고 농사를 지었던 경력이 오 년 이상 돼야 돼. 근데 이거는 뭐 쭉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뭐 띄엄띄엄 이렇게 돼 있어도 합산해서 하는 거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어쨌든 이게 이런 조건들만 갖춘다면 농지연금을 받을 수가 있어. 그리고 담보로 제공을 하는 농지, 이 농지는 우리가 경매로 취득을 할 수도 있다고 하죠. 경매로. 그러면 경매로 취득을 하면 아파트는 몰라도 농지는 싸게 살 수 있거든. 농지 진짜 싸게 사. 뭐 시세의 절반 정도 사는 거는 그냥 쉽게 쉽게 산단 말이야. 아파트나 이런 것들은 비싸게 사지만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. 농지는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렴하게 농지를 사서 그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는 거지. 그러면 자, 예를 들어서 일억에 대해서 뭐 삼백만 원씩 받았다. 그러면 몇 프로의 수익률이? 근데 이제 이 일억이 감정가가 일억인데 감정가 일억짜리 농지를 오천만 원에 산다고 했어. 그렇게 저렴하게 사서 이렇게 또 담보로 어, 제공을 하고 연금을 받는다. 이거 얼마나 좋아. 물론 이렇게 경매로, 경매 또는 경매와 비슷한 게 공매란 거잖아. 경매는 우리가 돈을 빌려주고 어, 못 갚았을 때 강제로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하는 게 경매고, 공매는 세금 체납했을 때 이제 강제로 세금을 받아내기 위해서 체납자의 그 부동산을 파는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, 그래서 어쨌든 공매나 경매로 어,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일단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돼. 그 다음에 주소지로부터 삼십 킬로미터 이내. 그래서 너무 멀리 있는 농지는 안 된다는 거지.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하더라도 인접한 어, 시군구에 있다면 그래, 그거는 연금 받을 수가 있거든. 이런 부분은 은퇴를 하기 전에 얼마든지 맞춰 놓을 수 있을 것 같아. 연금 받을 수 있도록. 그래서 어, 이 농지연금, 이게 경매로 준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, 그다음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땅을 사는 건데, 이게 어떤 땅이냐면 지상에 건물이 있는 땅을 사는 거야. 보통은 지상에 건물이 있잖아. 그러면 땅과 건물을 같이 사고 팔고 하잖아. 왜 건물이 있는데 내가 땅만 판다고 하면 누가 사겠어? 안 사지, 당연히. 그런데 경매에서는 이런 것들이 많아. 왜냐하면 경매라는 것은 채무자가 스스로 이 부동산을 팔고 싶어서 파는 것이 아니라 채권자가 강제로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처분한 거거든. 그래서 그 물건이 지상에 건물이 있는 땅만 팔든 아니면 땅은 안 팔고 건물만 팔든 도로를 팔든 어떤 물건이라도 다 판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보통 이렇게 지상에 건물이 있는 땅은 사람들이 잘 안 사거든. 그렇지 않겠어? 위에 건물이 있으면 땅과 건물을 같이 사야 정상적인 물건인데 위에 건물이 있는 땅만 사서 뭐 하겠어? 아무도 안 산단 말이야. 그런데 이렇게 위에 건물이 있는 땅을 사면 그 건물주한테서 지료를 받을 수가 있어. 사용료를. 이 사용료가 재밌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, 이 땅이 일억짜리잖아. 일억짜리인데 위에 건물이 있다. 그러면 내가 지료를 받긴 받는데 이 일억짜리 땅을 위에 건물이 있으니까 싸게 산 거야. 한 오천만 원에 사는 거지. 그러면 지료를 받을 때 내가 취득한 금액, 낙찰받은 금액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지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원래 땅 금액, 감정가 일억에 대해서 지료를 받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일억에 대해서 오 퍼센트를 받았다 라고 한다면 낙찰받은 금액, 취득한 금액 기준으로 하면 십 퍼센트의 지료를 받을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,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잖아. 그런데 만약에 건물주가 지료 안 주면 어떻게 하는데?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. 지료 안 주면 그 건물을 경매 집어넣을 수도 있어. 경매 집어넣으면 이 건물은 땅이 없이 건물만 팔리는 물건이잖아. 그러면 땅이 없는데 이거 누가 사겠어? 아무도 안 사. 그러면 가격이 뚝뚝 떨어질 거야. 그때 누가 산다? 내가 사면 돼. 그럼 땅도 내 거, 건물도 내 거니까 어, 정상적인 부동산으로 나중에 그때 처분을 해도 되고, 또는 어, 이 건물주가 지료를 이 년 동안 주지 않으면 위에 이 건물을 철거시킬 수도 있어. 이런 법률적인 어, 보호장치가 있기 때문에 나름 하자가 있는 그런 물건을 사서 어, 지료를 받는 것도 그 노후를 대비를 해서 꾸준한 월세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는 것 같아.